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개떵입니다. 사월 육일 치킨 다섯 마리 당첨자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을 누르신 분들만 당첨이 되고요. 소리를 듣고 정답을 맞추신 다섯 분에게 랜덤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소리를 듣고 정답을 맞춰라. 정답 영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정답은? 네, 정답은 프링클스였습니다. 축하, 축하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당첨자 발표할게요. 가장 떨리는 부분입니다. 네. <clears throat> 김건진님, 김건딩님 축하드립니다. 알로님 축하드립니다. 정다님 축하드립니다. 김채영님 축하드립니다. 김현수님까지 네, 제가 이메일로 기프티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이벤트도 여러분들, 어, 내일 모레 바로 시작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이벤트로, 어, 여러분들에게, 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뿅!